네, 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팔 일 금요일이고요. 저는 지금 대장 내시경 검사 받으러 가요. 어제 뭐 거의 먹은 게 없어요. 뭐 먹을 수 있는 게 없더라고요. 뭐 그래서 뭐 흰 쌀죽 그거 몇 번 먹고, 그리고 뭐 또 지사제 이런 것도 양 챙겨서 아주 꼬박꼬박 모험생처럼 잘 먹었어요. 네, 저는 잘 사는 삶을 살고 싶어요. 그건 또 어떻게 보면은 잘 죽는 삶일 수도 있는 것 같은데, 살고 있을 때는 이 주어진 시간을 너무 감사하고요. 또 죽음이라는 시간을 마주했을 때는 또 아주 감사하게 그리고 기꺼이 죽을 수 있는 사람이고 싶어요. 아직은 그런 경지 못 올랐고요. 대신 아, 내가 진짜 되게 오래 살고 싶구나 이런 마음은 확실히 있네요. 그래서 지금 병원으로 가는데 약간 떨리기도 하지만 그만큼 살아있는 시간을 감사하는 제가 좀 자랑스럽기도 해요. 네, 누구에게나 있는 감정은 아닐 거라고 생각해요. 살아있는 이 순간이 너무 소중하니까 네, 저는 또 이제 검사 받으러 가겠습니다. 여러분 저를 응원해주세요. 네, 이미 좋은 하루.